안녕하십니까 유치님 여러분. 대화동 UCC 공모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화동의 자랑거리를 영상에 만들어서 공모하시면 됩니다. 대전 대화동은 저희 딸이 근무하는 병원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화동을 참 좋아합니다. 대화동에는 시민 공유 공간이라든가 등대공원이라든가 많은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요번에 공공미술 프로젝트로 우리 동네 미술이라는 사업도 진행했습니다. 섬나의 집에서는 먹거리 나눔터도 있습니다. 주민과 작가가 협력하여 공공미술을 선보였습니다. 대화리에서는 마누라가 없어는 살아도 장화가 없으면 못 산다는 옛날 옛 이야기를 바탕으로 하여 미술을 그려넣었습니다. 대화동 골목 갤러리를 보고 계십니다. 벽 그림이라든가 앞에 공공미술을 보고 계십니다. 주민들이 앞장서서 만든 공유 공간입니다. 공유 공간에서 청춘 문화 공방을 합니다. 작년에는 어르신 문화 프로그램도 운영했습니다. 대화동 시민공유공간 대화마루를 보고 계십니다. 펀펀 아트라든가 많은 문화 행사들을 하는 곳입니다. 여러분들도 이곳으로 놀러 오십시오. 살기 좋은 대화동입니다. 제가 자주 가는 정육점입니다. 청년 사업 지원으로 청년들이 하는 정육점입니다. 제가 자주 가는 카페, 단골 카페입니다. 이곳에 가면 좋은 음악과 향기로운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사랑 나눔의 집도 보입니다. 이곳은 등대공원입니다. 유경환 선생님의 꽃사슴이란 시비가 보입니다. 눈 내린 공원은 참으로 고즈넉하고 아름답습니다. 도심으로 돌아온 등대입니다. 대화동 사람들을 보고 있으라면 대화동 시가지가 한눈에 환하게 보입니다. 여러분들도 대화동에 놀러 오셔서 많은 볼거리를 구경하여 보십시오.